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G 팔십을 오랜만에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된 차량이고요. 자, G 팔십 고민이신 분들의 그 고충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썬루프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자, 썬루프 이 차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키로수가 만족하자니 옵션이 또 딸려요. 이 스마트 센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추가 옵션으로 스마트 센스도 해놨고, 또 이제 겨울철 다가오는데 사륜까지 겸비된 옵션이 추가된 차량입니다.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의 다크 그레이 색상입니다. 파노라마 썬루프 달려있는 차 구하기 힘드실 텐데 뭔가 조건이 하나씩 안 맞을 거예요. 이런 완벽하게 다 갖춘 차 구하기 힘드실 건데, 자, 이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빠르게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실차주 실매물로서 허위 매물을 하지 않는 다둥이 차입니다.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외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프리미엄 럭셔리의 기본 옵션은 뭐 around view도 있고요. 그리고 헤드업, 전동 트렁크, 요 세 가지 많이 찾는 옵션이 기본적으로 들어간 차량입니다. 그리고 검정색은 좀 많이 지겨우실 텐데 이 차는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자, 인기가 요새 많죠. 삼 점 삼 사륜 H트랙 사륜 추가 해놓은 차량이고요. 자, 완전 무사고입니다. 깨끗하죠? 그리고 자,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추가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삼조합이 있는 차를 이 가격에 구매하시기 정말 힘드실 거예요. 자, 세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닛 보시면 깨끗하죠? 자, 돌틈도 없이 정말 깔끔합니다. 자, 라이트 양쪽 다 습기도 없이 깨끗하고요. 전방 카메라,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레이더 판, 스마트 센스 보호막이죠. 센서 보호막입니다. 자, 밑에 범퍼도 자, 이렇게 깨끗하고요. 자, 오른쪽 라인 한번 보시면 문콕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어, 오른쪽 라인 문콕 없이 관리 정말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휠도 기스 없이 깨끗합니다. 굉장히 깨끗한 차량이고 타이어 tread도 남아 있습니다. 자, 뒤쪽에서도 보시면 휠 기스 없이 깨끗하고요. 뒤에 타이어는 더 많이 남아있네요. 트레드 더 남아있습니다. 자, 뒤쪽에서 앞쪽으로. 아우, 저 뒤에서 라이트를 비춰주니까 좋네요. 자, 훨씬 더 밝죠? 자, 문콕 없습니다. 트렁크 면도 깨끗하고 뒤에 후미등도 깔끔하고 뒤에 전체적인 모습 너무 멋집니다. 자, 왼쪽 라인 뒤에서 살펴보면은 아우, 면이 정말 깔끔하네요. 문콕은 전혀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반대편과 마찬가지로 충분히 남아있고 휠도 관리를 정말 잘하고 타셨네요. 자, 앞쪽에서도 마찬가지로. 어, 저 이거 복원 안 해놨거든요. 복원한 게 아닙니다. 정말 깨끗하네요. 자, 타이어 트레드 앞에도 남아있고, 자, 전면에서 뒤쪽으로 보시면 깨끗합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도 충분히 남아 있었고 휠에도 기스가 없었습니다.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옵션도 풍부합니다. 자, 내부에 가서 옵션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메모리 시트가 있죠. 이쪽에 메모리 시트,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입니다. 렉시콘 사운드, 그리고 전동 시트 있고요. 전동 시트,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자, 뭐 터지거나 뭐 주름이 많이 가 있거나 하지 않고요. 자, 시동을 켜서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 제가 썬루프 한번 열어놔 봤는데 한번 닫아볼까요? 이렇게 원터치로 자, 잘 닫힙니다. 이걸 또 한 번씩 다 눌러 보셔야 돼요. 이게 또 안 될 수가 있거든요. 느리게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또 이 수리하는데 또 돈이 좀 들어가니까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한 번씩 해보시고, 자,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왼쪽 하단에 스마트 센스가 있죠. 추가 옵션 해놓은 겁니다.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버튼도 왼쪽에 있네요. 주유구 버튼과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이쪽에 다 몰려 있습니다. 밑에는 전자 파킹. 전자 파킹은 오토 홀드와 이 전자기어봉 밑에 오토 홀드와 엮여 있는 옵션이고, 오토 홀드는 이제 운전자의 휴식을 조금이라도 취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차량이 정차하였을 때 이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운전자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핸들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 이 스마트 센스 이 패키지로 이 같이 묶여 있는 옵션인데, 이 고속도로에서 크루즈 컨트롤과 함께 쓰면 굉장히 편하죠. 섰다 갔다도 자동으로 해주고, 그 다음에 충돌 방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초보 운전자분이거나 운전이 좀 미숙한 분들, 자, 요 충돌 방지 역할 한 번만 해주더라도 큰 사고에서 미연에 방지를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옵션이고요. 자, 키로수 십오만 이천삼백오십 킬로미터입니다. 십오만 킬로미터. 전혀 십오만 같지가 않고요. 아, 불과 몇 개월 전만 해도 이 차 십오만 킬로미터면은 이 정도 옵션이면은 한 이천육백만 원 정도 했는데, 자, 많이 내려왔습니다. 이천삼백만 원. 제가 시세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파는 경향도 있습니다. 자, 이천삼백만 원에 이렇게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차 구하기 힘드시니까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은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지금 십오만 킬로미터 같지 않은 정숙성, 너무너무 내구성도 좋고 G 팔십 찾으시는 분들에게 딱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룸미러 하이패스도 있고요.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아주 깨끗이 잘 나오고, 아날로그 시계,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고요. 카드키와 일반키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통풍 열선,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도 있고요. 자, 디아이에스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자, 갖추고 있습니다. 자, 뒤쪽에 후석 전동 커튼 한번 눌러볼까요? 자, 올라와라, 이압 누르면 이렇게 자, 올라오죠. 후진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다시 자동으로 복귀하는 전동 후석 커튼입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너무 좋고요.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뒤쪽으로 가서 어우, 공간 굉장히 넓네요. 굉장히 넓고, 자, 사이드에는 수동 커튼이 있고요. 자, 열선 버튼이 이쪽 센터 fascia 가운데 쪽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워킹 시트도 이렇게 조절 가능하고, 자, 시트 컨디션 좋죠. 자, 사용감이 많지가 않습니다. 이천십팔 년식의 G 팔십이고요. 삼 점 삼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입니다. 자, 트렁크 기본적인 옵션이죠. 전동 트렁크가 프리미엄 럭셔리에는 기본 옵션입니다. 버튼 까짐도 없이 깨끗하고, 뒤쪽에 보시면 공간도 굉장히 넓죠. 자, 골프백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요. 안쪽에 스페어 키트, 타이어, 물자국 전혀 없습니다. 침수차 시 제가 백 퍼센트 책임져 드립니다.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상품화된 지 얼마 안 된 차량입니다. 빠르게 판매될 것 같아서 먼저 올리는 겁니다. 제가 그 좀 밀려있는 차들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뭐 이큐구백, 케이 나인 굉장히 많은데 빠르게 좀 우리 구독자분들 G 팔십 요새 안 올려준다고 이렇게 조금 꾸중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G 팔십 먼저 이렇게 업로드를 할 예정이고요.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입니다. 옵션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동 트렁크 기본 옵션이죠. 그리고 스마트 센스를 추가해놨습니다. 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자동 제어 장치까지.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도 추가 장착을 해놨고요. 사륜까지 겸비된 자, 프리미엄 럭셔리 G 팔십입니다. 십오만 킬로미터 정도 탔고요. 이천삼백만 원에 판매 중에 있으니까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